만약에 지금 예원 씨가 어, 임신하기 전에 예원 씨한테 조언을 해줄 수 있다 면
네.
음.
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?
어... 피임 잘해라.
아,
피임 잘해라.
아예 또 아예 만나지 말아라는 얘기는 안 하네.
어, 맞네.
네.
어, 그냥 피임 잘해라 정도?
네.
예원 씨가 얼마 전까지 고등학생이었잖아요. 그런데 갑작스럽게 하루아침에 아내이자 엄마가 된 거예요. 이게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감각이나 정, 그 감각, 정체성에 큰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 적응하느라 좀 혼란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아기가 좀 민감하고 손이 많이 가는 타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원 씨가 집안일 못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없는 상황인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전 예원 씨에게 한 표 줍니다.
그러게.
<laughs> 네.
나도 오빠 나 너무 힘든데 도와주면 안 돼? 이렇게 애교 부림 좀 해주지 않을까?
그렇죠.
어, 이뻐서 해줄 것 같은데.
해줄 것 같아.
어, 일동 것도 안 빠지니까 뺄 수 있으면 같이 빼줘.
뭘 빼?
아, 네, 그쪽으로 몇 시? 세 시까지요?
이게 뭐야?
네, 알겠습니다. 고생하세요. 네.
어? 뭐 업무를 하네?
그때 배달 업무 했었잖아.
어.
무슨 일 하는 거예요, 푸른 씨?
청소업체 같은데요?
관리 같은 거 같아요.
택배 그 저거 아니에요?
사장님 포스인데?
어제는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...
많이 나왔다?
어, 어제 일찍 들어갔는데 출근해야지.
배달 대행 업체에서 가맹점 관리, 배차 관리, 기사님들 관리 포함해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
오.
실장님, 실장님.
아, 실장님이시구나.
승진한 거네요, 승진.
오.
한 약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임신하고 출산을 하게 돼서 미안하게 생각하고 내가 더 노력해야겠다라고 그렇게 많이 생각한 것 같아요.
저렇게 열심히 하는 게 좋다.
보기 좋네요.
어.
오빠.
응.
나, 나 탕후루 먹고 싶어.
아이고.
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탕후루가 먹고 싶어?
내 먹은 지가 언젠지 오빠 모르잖아.
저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
한국 사람은 밥심인데 쌀을 먹어야지.
그래도 탕후루 사줘.
나중에 아란이가 커서 뭐 배우겠어.
근데 나 탕후루가 먹고 싶어. 사주면 안 돼?
아니, 예원아.
애기 탕후루 이번만 사줘.
약간 하지 말라 그러면 되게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. 먹지 말라 그러면 더 먹고 싶고.
그러면 오빠가 이번만 보내줄게.
알겠어. 꼰대 해줄 거면서.
꼰대래.
굳이 꼭 밥을 먹어야 되나.
아, 확실히 십 대다.
노인네 같아요.
꼰대 어르신.
야, 몇 개를 시키는 거야, 탕후루를.
살쪄.
탕후루를 오만 원어치 시켜요?
많이 좋아해요. 나에게 탕후루란 없으면 안 될 존재?
와, 근데 저거 열 몇 개를 다 먹어요, 설마?
아니, 하루에 다 먹는 게 아니고 저렇게 사서 한 내일, 내일 모레까지 먹어요.
아이고.
아이고, 애다 애. 아유.
정말.
아유. 결제는 남편이 해주고.
저는 예원이가 오만 원어치 시키는 것 같아요. 탕후루가 이제 원래 비싼 음식, 중국 음식인 줄 알았어요.
아, 탕후루가.